안녕하십니까.
이거 다 기다리고 있는 줄입니까?
예. 사람 몇 명이 언제 올지 몰라서 번호표 못 받았어요. 그냥 앉아 있었어.
아, 오랜만이다.
왜 텐덤 안 해왔어요? 어?
<laughs>
텐덤 해와야지.
내가 뒤에 타고 올랬는데 그냥 타고 가자 그랬어.
햇빛 텐덤 올라가다가 4명 딱 주문을 해놨어야지.
언제 올 줄 알아요?
12시 온다 했잖아.
몇 명 올지도 모르는데요.
아, 전화해 물어봤어야 되지. <laughs>
어르신들.
참외도 온다 안 했어요?
아니, 참에 오늘 예약이 잡혀갖고 못 온다고 문자 온 것 같던데.
참에 그 예약이 잡혀가지고 못 온대.
보면 볼수록 그 독일의 그 BMW나 아니 형편없다는 거.
기술력이 느껴져요?
매뉴얼 만드는 실력이.
왜요? 그러니까 포르자 사라니까 왜 그거 샀어요?
할인을 많이 줘갖고 샀다.
어?
할인을 많이 줘갖고.
할인의 노예입니까?
그리고 또 내가 타는 건 괜찮은데 와이프 태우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어.
근데 저
뒷자리가
마크가
바이크가
포르자가 더 안 편해요?
BMW 마크가 좀 폼 나잖아.
아, 하차감이 있죠.
그래 그거 때문에.
형님 게 아니고 형수님 거라니까.
양이 와 이래 많이 차이 나나.
이 건더기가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아, 그렇다. <laughs> 괜히 섭섭할 뻔했네. <laughs> 난 덩치 보고 주는 줄 알았다.
네? 덩치 먹어요?
덩치 보고
그럴 수도 있죠.
고려해서 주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네.
짐승같이 먹을 수도 있다 이래가.
10억에 앞당겨준다 하면은 싼 거죠.
어? 5년을 10억. 나는 그게 어느 시기인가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지 싶어.
네, 이 타임머신을 타고 5년 전으로 간다면 만약에 10억에
내가 10억을 내고 5년.
싼 거죠. 응.
5년을 뒤로 밀어준다 이거야?
아, 만약에 그냥
5년 적게 해준다. 10억 내고. 쉽게 말하면 그렇다.
나이를 되돌아가는 세월을 만약 간다면
그러니까. 뭐, 그나마 뭐, 할만하지 뭐.
싸죠.
10억에 5년이면 겁나 싼 거죠. 야, 오늘 마지막 가을 날씨, 내일부터 또 춥던데요.
아, 그래? 오늘도 달리니까, 지금 다 좋은데 달리니까
마지막 가을 날씨 좋은. 야, 이거 돌아 나가야 되는데 다 막아보네.
코너까지 다 막혔네.
촌에 무시무시한데요. 촌에 무시무시해요. 이거 달면 되겠네요, 샤드.
형님 이거 열렸네.
이야,
아, 짐 때문에 이거 안 닫혀서 그런 거예요?
신형과 구형이 계기판에 확 차이 나네요.
계기판 차이가 나. 그리고 이게 수동이긴 한데, 요게 돼.
아, 높이 조절. 형님, 이런 복잡한 거 안 좋아하잖아요. 계기판에 뭐 많이 나오고 이러는 거.
아니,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요거 한번 봐줘봐.
이거는 뭔데요? 왜요? 차가 없는 것만 봐도 다 안 올 것 같은데요. 차가 없지 않은데요.
근데 잘 되라.
그러니까 이게 그렇더라고요. 어떤 바이크는 브레이크 장치가 있는 게 있던데.
형님, 그 미디어로서의 자세가 안 돼 있습니다.
지 혼자 굴러가서 넘어간다.
모르겠어요. 확인해야겠어.
내가 한번 그래서 자빠뜨려. 지 혼자 뭐 가더니 벌렁 자빠지는 거 어떻게 뭐 탓도 못해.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저는 여기 처음 와보는데
안 들고 받아요.
자세가 안 돼 있다.
<laughs> 이 돌로이라니까.
공사더니 변했나?
이제 좀 교양 있게 살기로 했습니다.
전에 우리 더울 적에 어디야 회룡포 거기를 <laughs>
여기 오면 쌍화탕 이런 거 먹어야 됩니다.
<laughs> 쌍화탕 좋죠. 이거 밖에 앉으면 되겠네요.
밖에 추울 텐데.
그래도
아, 안에 방에 들어가면 좋아. 방에 들어가.
가봅시다.
여기 와봤어요?
와봤어. 아, 여기서 골라가지고 가야지.
나는 쌍화차.
쌍화차.
아, 제법 비싸네. 오, 6,000원.
쌍화차 하나. 저 위에 올라가서 야, 저기 들어가봐야 제맛인데.
<laughs>
참.
더워요. 신발 벗어야 되고.
가보자고.
아니, 신발 벗어야 돼. 그냥 여기 있어.
아, 신 벗어야 된다고?
예, 방이니까.
그 형님 바로 입장 바뀌잖아요. 봐요. 신발 벗어야 된다니까.
난 신 벗으면 머리 아파.
야,
그 뭔데요?
아, 이겁니까? 커피입니까?
홍시.
홍시.
누가 이상한 거 시켰어요?
홍시 커피.
아, 이런 건줄 몰랐지.
형님 쌍화차.
이야, 이 뭐 쌍화차만 특혜인가 보다. 이거 무슨 삼립
형님은 뭔데요? 말차입니까?
말차 커피인데, 요게, 이게 지금 커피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삼립 약과가 들었는데? 뭘까 이거?
이거 그냥 물이죠 뭐. 쌍화차 이거 독하면 조금.
아,
기스났네.
그래, 실수했다.
<laughs>
기스났네.
가서 하나 더 달라 해. 나 그 생각 못했다.
까오케.
나 그 생각 못했다.
요거를 퍼먹까?
하나 달라 해.
예.
그거 웨이브로 그거 해놓은 거야 지금?
네.
웨이브 되었습니다, 나도.
형님 웨이브 안 들어와 있어요? 오늘부터 새로운 통신 앱을 쓰는 걸로.
잘 들리네.
훨씬 깨끗한데요.
예.
달려봐야 알겠다.
그러게.
근데
바람 소리만 잘 잡아주면 세나보다 낫네요.
예. 아, 오래!
갑시다. 가시지요.
저는, 보자, 몇 프로 남았노? 20%.
저는 50%.
아까 핸드폰 그걸 충전을 할 걸 그랬네.
저는 세나가 50% 남았어요. 세나가 빨리 꺼져.
아,
휴대폰은 충전하면서 가고 있는데
바람 소리도 안 들어오고 좋네.
좀 달려봐야죠. 펩시 형님 앞에 가 있어요.
아까 전에 귀에 피 나는 줄 알았는데, 이거 훨씬 낫네, 메쉬 인터콤보다. 잡음이 하나도 없네요.
예, 바람 소리 안 들어오네요.
다 왔어, 다 왔어.
보면 배터리 충전하는 거 있어요?
있지요.
저 헬멧 벗어놨는 데 있잖아.
예.
사람들 지나가면서 말하는 게 다 들린다. 말하는데 뭐 하여튼 뭐라고 이야기하는데 다 들렸어.
갑니다.